늙고 병든 아재 게이머 메가크랩 아스가르드 필수 캐시에 대해 알아봅시다. 캐시 수호동물 5마리에서 7마리가 필요한데 대략 6만원에서 8만원이고요. 그리고 월마다 올인원 시리즈 중 full pack 이상 구매하면 됩니다. 부가적으로 수호동물 10만 mana potion, stat 올려주는 핸디, 펫 먹이, 캐시 도핑 아이템, 그룹 유니언 캔디, 경험치 치장 캐시템이 필요하고요. 한마디로 아스가르드는 30일마다 최소 고정 2만원, 거기에 기호에 따라 플러스 알파, 그리고 캐릭터 키울 때마다 고정적으로 사야 하는 무기한 캐시 최소 6만원에서 8만원이 필요합니다. 초반 육성 필수 캐시 아이템, 질주, 용병, 캐시 장비 시리즈가 있습니다. 아스가르드에서 무조건 사야 하는 캐시 아이템인 질주, 한마디로 빠르게 이동하는 아이템입니다. 요즘은 1레벨부터 300만 HP, MP, SP 포션을 지원해줍니다. 그래서 캐시 100만 알 포션은 잘 구매하지 않고요. 시장이나 유저들한테 일회용 300만 포션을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캐릭터 생성한 지 3일이 지나고 81렙 이상이 되어야 구매가 가능한데, 요새는 질주랑 100만 알 포션은 아스가르드 이벤트로 많이 주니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이벤트 참여하세요. 그 다음 용병. 저레벨 때는 좀 쓸만하지만 공격력이 낮아서 캐릭터 레벨이 높아지고 나면 나 대신 몬스터 어그로 대신 받는 용도입니다. 용병 졸업에 1명, 졸업을 1명씩 합쳐서 용병 최대 2명까지 동시 소환 가능하고 각각 1일짜리 아니면 7일짜리 추천합니다. 하루만에 91렙 이상 육성하실 분은 1일짜리 구매하시고 천천히 육성하실 분은 7일짜리 구매해도 돼요. 보통 한 140레벨이나 150레벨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캐시 장비 시리즈, 초보, 중수, 고수, 초월 전부 괜찮은 구성의 가성비 캐시템이고요. 거래 불가인 대신에 중하급 업글 및 인챈트된 무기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초보에서 초월까지 전부 2500만 블러드도 포함되어 있고요. 캐시 중수 장비 세트부터 룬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해서 스킬 스펠 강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장비 받을 때 격수는 분노한 신의 가호, 성직자 바드는 해괴한 신의 가호, 격수면 무조건 포스, 비격이면 무조건 마나, 방패는 배리어, 목걸이는 물리 데미지 감소, 갑바는 닷지 가이터, 장갑 신발은 물리 회피 받으세요. 이건 일반 필드 그리고 호크마 던전 세팅이고, 만약 퀵던전으로 가실 분은 매직 쉴드 마법 회피 받으면 됩니다. 다만 고수, 초월 장비 세트를 맞췄다고 하더라도 251렙까지 육성은 많이 힘듭니다. 캐시 장비 세팅으로 성직자 바드는 퀵던전 호크마 무료쩔에 참가 가능한데 220레벨 이후부터 인챈트된 무기, 갑옷, 방패로 장비 교체 추천합니다. 그 외 다른 직업은 퀵던전 호크마 저단 난입, 호크마쩔, 일반 필드 노가다를 할 수 있는 스펙입니다. 대체 아이템으로 이벤트 상점에서 30일 기한 이벤트 변셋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기간, 이벤트 참여 방법을 꼭 확인하세요. 만약 한 달 정도 캐릭터 육성할 생각이 있다면 올인원 full pack 이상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질주 포함, 고용상인, 종합안심보험, 여신의 부활 포션, 지상계 스페셜 상점 등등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 필수 캐시 아이템이라는 거죠. 그리고 돌아온 용사라는 칭호가 있다면 귀환병 꾸러미 사는 거 추천하는데 해피클로버라고 해서 경험치 본인 포함 그룹한 유저까지 경험치 30% 증가하는 기용 버프가 있습니다. 다른 기능들은 올인원 full pack downgrade 버전이며 질주 32, 인벤토리 확장권 5번에서 8번 줄 32 추가 구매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필수 캐시 수호동물, 상태 보조형 1기, 불속성 전투 2기 2마리, 기동 장갑 탑승형은 무조건 필수 구매, 그 다음 창고형은 선택, 그리고 물리격수만 축복형 구매하면 됩니다. 참고로 캐릭터 키울 때마다 매번 사야 되는 캐시 아이템이고요. 최종 3단 진화의 캐동이는 패키지 구매를 추천하고요. 캐동이 알도 구매 가능하지만 1기 미부활 알을 48렙 이후에 누어스 마을 지원관 후캐한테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알을 장착하고 48시간 동안 캐릭터를 접속해야 하는데 기다리기 싫은 분은 캐시를 사용하거나 유저한테 부화된 알을 구매하세요. 부화가 완료되면 다른 캐릭터랑 1회 거래 가능하고 같은 계정이면 스쿼드 매니저로 1회 거래 가능합니다. 키우는 방법은 캐동이 상태창에서 이동으로 설정하고 던전에서 몬스터 잡을 때 같이 있으면 경험치 획득합니다. 무조건 구매 1순위 상태 보조형 1기 커즈 세이프가드, 말 그대로 5분간 상태 이상 8회 방어하고요. 다만 상태형 1기를 5분 동안 켜두어야 쿨 타임 초기화가 됩니다. 오너 디카우스, 상태형 1기와 같은 화면에 있다면 마나가 있을 때 자동으로 상태 이상 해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진화템을 잘 모르겠다면 키우고 싶은 캐동이 패키지를 보면 진화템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불속성 전투 노열 2기 2마리 필수, 로열티 노어 2개, 홀딩 매직타임 1개. 여기서부터는 1기, 2기 상관없고 2단 진화까지만 키우세요. 장갑형, 오너 하디아머, 기동형, 오너 헤이스트, 창고형, 미라클 에이드, 물리격수만 축복형, 오너 밀리버프. 그리고 수호동물이 마법을 사용할 때 마나가 소비되는데 가디언 라지 마나닉스를 사용하거나 수호동물 5만 MP 포션을 사용하세요. 수호동물 버프 스크롤이라고 10분 이상 캐동이 버프를 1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캐시 도핑 아이템 그룹 유니언 캔디, 한마디로 메인이 아닌 보조 도핑 아이템이고요. 그룹 사냥 보스 레이드 때 조금이라도 우리 팀 전력을 더 강화하고 싶다, 그럴 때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캔디 같은 경우 장비를 다 맞춰서 더 이상 캐릭터 강화가 어렵다면 추천합니다. 자기 직업 주 스탯 그리고 도움되는 스탯을 구매하면 되고요. 마법 옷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치장입니다. 마법의 머리핀, 지상이나 천상 경험치 최저 5%에서 최대 10%, 스탯 최저 3에서 최대 7. 마법의 옷감은 말 그대로 옷이 나오고 효과는 머리핀과 동일합니다. 마법의 한벌옷은 머리핀과 옷감을 합친 거고요. 그래서 지상이나 천상 경험치 최저 10%에서 최대 20%, 스탯 최저 6에서 최대 14가 나옵니다. 그 다음 기한 30일, 나올 확률 30%, 90일은 60%, 1년 7%, 무기한 3%입니다. 요즘은 251렙까지 레벨업이 쉬운 편이라 무기한 옷보다는 기한제 치장을 사는 추세고요. 251렙 이후에 멘트문명 컨텐츠를 하실 분만 천상 경험치 무기한 치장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명성 레벨은 150이 넘어도 경험치를 무제한으로 쌓을 수 있는데 아스가르드 랭킹을 목표로 한다면 지상 경험치 무기한 치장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치장 옷에 스탯을 추가하는 너덜한 아바타나 노멀 아바타 인챈트가 있는데 최대 5번까지 인챈트가 가능하고 인챈트 한 번당 성공 시 1에서 2 스탯 상승, 실패하면 아무것도 없고요. 무기한 치장 아이템에 인챈트 시도할 때 너덜함보다 확률 높은 노멀 아바타를 추천합니다. 펫 같은 경우 요즘은 필수가 아니고 선택인데 특히 일반 필드 노가다를 자주 할 생각이 있다면 무조건 구매 추천합니다. 각 마을에 있는 야생지구 에이전트 NPC 클릭, 고양이, 개, 팬더 등등 가고 싶은 곳 클릭, NPC가 파는 테이핑 아이템 구매 후 포획 시도, 그 외에 다른 펫들도 있는데 이벤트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펫을 소환해서 가만히만 있어도 레벨업을 하는데 대신 먹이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1일짜리보단 7일짜리 캐시 먹이를 추천합니다. 참고로 7일짜리 먹이 사용하면 대략 70레벨 이상 up하고 100레벨은 대략 14일 9시간, 200레벨은 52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펫은 소환 상태에서 일정 시간 배고픔에 노출되면 도망을 가는데 이때 돌아와 호루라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다만 40레벨 이하 펫은 그냥 새로 키우는 걸 추천하고요. 펫의 능력 중에 11레벨이 되면 마을 사냥터 간의 리콜 기능이 생깁니다. 그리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글로드 아이템 획득률이 상승하는데 200레벨 기준 최대 21%까지 올라갑니다. 여기부터는 확률성 캐시 영양제 얼티밋에만 나오는 아이템인데 직접 캐시를 지르는 것보다 유저들한테 돈을 주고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얼티밋에서 32 신발 이동속도 20% 주문서 이거 필수인데 대체 아이템으로 이벤트 무료 초심자 신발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영양제에서 나오는 퍼즐 1번에서 5번을 모아 퍼즐왕 NPC를 찾아가면 frozen 무기를 주는데 랜덤으로 1단에서 10단까지 나옵니다. 다만 6단 이상 나올 확률이 적어서 유저에게 frozen 무기 최소 5단 6뎀이나 6마뎀 이상 구매를 추천합니다. Frozen Star W, M, S가 있는데 frozen star 격수 W, 매직 격수 M, 4단 5뎀이나 5마뎀 이상 구매를 추천합니다. 참고로 격수나 매직 격수는 frozen 무기 플러스 frozen star를 최소 11뎀에서 13뎀 이상 맞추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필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쓸만한 캐시 아이템 저울이 있습니다. 요즘은 호크마 퀵던전으로 지상 100레벨 이상 육성이 가능하고요. 다만 저울을 하지 않으면 인해캔을 통해 아니무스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상 98렙 99%에서 호크마 퀵던전 고단 XP를 모아 100레벨 이상 점핑한 이후에 저울 퀘스트 클리어 시 아니무스 귀환서를 올인원 있을 때 쓰레기통에 팔면 3천만 글로드, 300만 HP potion, 많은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자, 여기까지 아스가르드 필수 캐시에 대해 알아봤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메가크랩의 돼지국밥 한 그릇 먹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크바.